안녕하세요. 오성농원입니다. 오늘부터 라임라이트 노지 예약 받겠습니다. 저희가 노지껏 캐서 분 감아 드리겠습니다. 천연거름으로 분 감아 드리기 때문에 감긴 채로 땅에 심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분 감긴 걸로 보내드리고요. 평균 2지에서 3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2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가 없는 대신 굵은 편입니다. 그리고 지가 많아질수록 얇아지는 편입니다. 이 부분은 참고 부탁드립니다. 평균적인 걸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 요거는 천연거름입니다. 이렇게 바로 식재해 주시면 됩니다. 나무는 저희가 일일이 이렇게 한 번씩 긁어보고 상태를 확인하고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잘 살아있는 걸로 잘 보내드리겠습니다. 10주 이상 주문하시면 한 주 서비스에 무료 배송까지 진행하겠습니다. 노지 라임라이트 예약 시작합니다. 감사합니다.